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기훈이 어머니 한동하 원장입니다. 지금 기훈이는 예방접종을 하면 안 됩니다. 예방접종을 하면 증상이 좀 많이 심해질 텐데요. 이제 예방접종 자체가 면역 반응 유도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면역 상태가 불안정한 상태에서는 증상이 좀 악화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예방접종 하지 마시고, 기훈이가 예방접종을 하지 않더라도 이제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방접종을 해서 항체를 형성한 분들이 전체 집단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면 기훈이한테도 걸릴 가능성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. 아, 그리고 뭐 함소아에서 나온 뭐 제품은 제가 이제 제품력은 알 수가 없습니다. 뭐 일단 구하셨으면 일단 복용하도록 하시고, 제가 권해드릴 수 있는 거는 모발 검사 결과가 나오면 그때 확인할 수 있도록 상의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때까지 한약 잘 복용하시고, 지금 현재 복용하고 있는 한약이 삼 일 정도, 삼, 사 일 정도 남으면 다시 그때 문의 주셔서 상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기운이 잘 지낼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